코스피가 1% 넘게 반등한 가운데 외국인이 순매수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환율은 여전히 높은 수준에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이번 달 들어 수출이 1년 전 같은 기간보다 7% 가까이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반도체는 수출 증가세가 유지됐지만 자동차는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한국전력이 내년 1분기 전기요금을 현재와 같은 수준으로 유지했습니다. 최근 연료비 상황이라면 요금을 내려야 하지만 누적된 적자가 심각했다는 판단입니다. 은행권이 소상공인 25만 명에게 연 7천억 원 수준의 이자 부담을 줄여주기로 했습니다. 일회성 이자 지급이 아니라 장기적인 채무 조정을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피가 사흘 만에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다만 원달러 환율은 여전히 높은 수준에서 소폭의 상승 전환까지 이루어지는 등 불안한 모습을 여전히 연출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동필 기자.
네, 김동필입니다.
네, 크리스마스를 이틀 앞두고 증시는 출발 분위기가 일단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전 들어 1% 넘게 반등하고 있는데요. 조금 전 11시 20분 기준 1.5% 오른 2440.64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개인이 팔고 기관이 사는 가운데 최근 순매도를 이어가던 외국인도 조금이나마 순매수하면서 상승세를 돕고 있습니다. 종목별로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현대차 등은 오르고 있고요. 넷플릭스 계약 소식에 SBS는 이틀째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LG에너지솔루션과 기아, 네이버는 내리고 있는데요. 금감원의 뻥튀기 상장 의혹과 관련해 검찰에 송치된 파두도 2% 넘게 내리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장 초반 2% 가까이 오르면서 680선 회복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이후 조정받으면서 670선과 680선을 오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난주 미국발 쇼크에서 회복되는 모습으로 미국 셧다운 우려를 덜어냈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은 증시보다도 더 중요하게 보이는 수치죠. 환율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원화 약세 기조가 여전한데요. 오전 들어 1,450원 밑으로 내려오긴 했지만 오늘도 1,450원대를 넘나들며 등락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에서 내년 금리 인하 속도 조절을 시사하면서 지난주 내내 이어졌던 상승 흐름은 일단 멈추는 분위기였는데요. 연준이 선호하는 인플레이션 지표인 개인 소비지출 지수가 시장 예상보다 낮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달러 강세 압력이 진정되고는 있지만 환율 하락폭은 크지 않아서 불안은 여전합니다. SBS Biz 김동필입니다.
반도체가 계속 힘을 내면서 이달 중순까지도 수출액이 증가 추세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자동차가 불안한 모습인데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오정인 기자.
네, 오정인입니다.
네, 수치 어땠습니까?
네, 관세청에 따르면 지난 1일부터 20일까지 수출액은 403억 달러로 1년 전보다 6.8% 증가했습니다. 주요 품목별로 보면 반도체가 23.4%, 자동차 부품이 8.9%, 컴퓨터 주변 기기가 79.7% 등 늘었습니다. 반도체 수출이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20.4%로 1년 전보다 2.7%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반면 승용차는 마이너스 0.2%, 석유 제품은 마이너스 14.6%로 수출이 줄었습니다. 이 기간 수입액은 390억 달러로 7.5% 증가하면서 무역 수지는 13억 4,800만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네, 연말까지도 일단은 수치가 전체적으로는 나쁘지 않은데 내년 전망은 계속해서 어둡죠.
그렇습니다. 한국경제인협회가 매출액 1,000대 기업 중 12대 수출 주력 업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내년 수출 증가율이 1.4%에 그칠 거란 관측이 나왔습니다. 업종별로는 바이오헬스, 일반기계, 석유화학, 석유 제품 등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됐지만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 철강은 감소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수출 부진 이유로는 주요 수출 대상국 경기 부진, 관세 부담 등 보호무역주의 강화를 가장 많이 꼽았고 원자재와 유가 상승에 따른 가격 경쟁력 약화도 지목됐습니다. 수출 부진 대응 방안으로는 수출 시장 다변화, 운영비와 인건비 등 비용 절감, 환율 리스크 관리 강화 등을 검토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년 우리 기업들의 수출 여건이 가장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되는 국가로는 응답 기업의 48.7%가 미국을 꼽았고 중국이 42.7%로 뒤를 이었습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 미중 갈등이 심화하고 또 관세 부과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우려가 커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SBS Biz 오정인입니다.
이런 수출 우려에서 보셨듯 내년 우리 경제의 대형 변수로 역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이 국내 정재계 인사 가운데 유일하게 트럼프 당선인을 만났습니다. 정보윤 기자.
네, 정보윤입니다.
네, 만남 관련 소식 전해주시죠.
네, 정용진 회장은 트럼프 당선인이 머무른 플로리다주 마러라고 리조트에서 5박 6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어제 저녁 귀국했습니다. 공항 포토라인에선 정 회장은 트럼프 당선인과 식사를 하며 10분에서 15분 정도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눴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밝힐 수 없다고 말했는데요. 들어보시죠.
이번 출장은 여러분들 아시는 바와 같이 트럼프 주니어 초대로 이루어진 거고요. 트럼프 주니어가 많은 인사들을 소개시켜줘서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좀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네, 정 회장은 트럼프 당선인의 최측근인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와도 짧은 인사를 나눴다고 했는데요. 한국 상황에 대해 묻는 현지 사람들에게 정 회장은 대한민국은 저력이 있는 나라니 믿고 기다려달라, 빨리 정상을 찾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네, 우리나라 내부 정국 상황 속에 정부 발이 묶여 있는 게 우려되는데 당장 다음 달 20일이 트럼프 취임식이죠.
네, 관련해 정용진 회장은 정부 사절단이 꾸려지고 참석 요청이 오면 기꺼이 응할 생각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미국 우선주의 통상 정책을 펴는 만큼 우리 재계는 이에 대응하기 위한 트럼프 인맥 찾기에 한창인데요. 앞서 김승연 한화 회장은 트럼프 1기 취임식에 초청받았지만 건강 문제로 참석하지 못한 적이 있고요. 이재용 삼성 회장과 정의선 현대차 회장, 신동빈 롯데 회장, 최태원 SK 회장 등은 지난 2017년과 2019년 트럼프 당선인의 방한 당시 면담이 이루어졌던 만큼 이번 취임식에 초청받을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SBS Biz 정부인입니다.
트럼프 취임 전에 정책 보조금을 확정 짓고자 하는 바이든 행정부가 SK하이닉스에 이어서 삼성전자에도 반도체 보조금 지급을 확정지었습니다. 다만 액수가 크게 줄었는데 배경 짚어보겠습니다. 김한나 기자.
네, 김한나입니다.
네, 일단 확정된 액수가 얼마입니까?
네, 미국 상무부는 현지 시간 20일 삼성전자에 47억 4,500만 달러, 우리 돈 약 6조 9천억 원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4월 64억 달러로 예비거래 각서를 체결할 당시보다 26% 줄어든 금액을 받게 됐는데요. TSMC와 마이크론은 보조금 규모가 유지된 반면 인텔과 삼성전자는 보조금 규모가 줄었는데 삼성전자가 인텔보다 더 많이 삭감됐습니다. 배경을 살펴보면 삼성전자가 당초 2030년까지 450억 달러를 미국 반도체 공장 건설에 투자할 계획이었으나 파운드리 수주 부진과 맞물려 고환율 글로벌 불확실성 등의 투자 규모를 370억 달러로 줄였기 때문입니다.
네, 그런데 다행스러운 점은 삼성의 투자 규모 대비해서 받는 보조금 액수가 적지 않다는 점이죠.
네, 삼성전자는 투자 금액 대비 보조금 비율이 약 13%로 TSMC와 인텔, 마이크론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다만 이재용 회장이 미래기술 투자에 흔들림이 있어서는 안 된다며 시설 투자와 연구개발에 대해 강력한 의지를 드러낸 모습과는 상반됩니다. 특히 미국 내 4나노 공장을 포기한 만큼 고객사 확보에 어려움을 겪는 삼성전자가 TSMC와의 기술 경쟁에서 패배를 인정하고 시설 투자 방향을 선회했다는 분석도 제기됩니다. SBS Biz 김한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서류 송달을 일주일째 거부하고 있는 가운데 헌재가 오늘 입장을 내놓습니다. 국회에서는 야당이 헌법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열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형준 기자.
네, 우영준입니다.
네, 헌재 관련 소식부터 짚어보죠.
네, 헌법재판소는 정당한 사유 없이 수령 거부를 반복하면 공시송달이나 발송송달 등 서류가 전달된 것으로 간주하고 재판을 진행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헌재가 윤 대통령에게 발송한 탄핵 심판 관련 서류가 정상적으로 전달된 것으로 간주할 경우 윤 대통령은 기한 내에 답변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헌재는 지난 16일에 서류를 발송하면서 일주일 내에 답변서를 제출하라고 요구를 했는데요. 하지만 관련 서류가 송달되지 않으면서 답변서 제출도 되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런데 답변서 제출 없이도 심판 진행은 가능합니다. 다만 관련 절차에 성실히 응하지 않았다. 이런 사정은 탄핵 심판에서 윤 대통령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는 관측도 조심스레 제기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국회에서는 인사청문회가 진행 중이죠.
네, 국회 인사청문특별위원회는 국민의힘이 불참한 가운데 야당 주도로 더불어민주당이 추천한 정계선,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개최했습니다. 야당은 내일 여당 몫으로 추천받은 조한창 후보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진행한 이후 곧바로 인사청문 경과보고서를 채택해 오는 26일이나 27일 본회의에서 임명동의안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민주당은 한덕수 권한대행에 내일까지 12.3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을 공포하라고 하며 거부할 경우 탄핵 추진도 언급하겠다는 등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는데요. 헌법재판관 역시 한 권한대행의 손에 달려 있어 고심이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SBS Biz 우영준입니다.
내년 1분기 전기요금이 현재 수준에서 유지됩니다. 한국전력공사는 대규모 부채와 적자를 떠안고 있지만 정치적 상황과 내수 부진이 이어지면서 일단 연료비 조정 단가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윤지혜 기자.
네, 윤지혜입니다.
윤 기자, 한전이 일단 내년 1분기 전기요금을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이 커 보이는군요.
네, 한국전력공사는 내년 1분기에 적용할 연료비 조정 단가를 현재와 같은 킬로와트시당 5원으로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전기요금은 연료비 조정 요금을 비롯해 전력량 요금, 기후환경 요금 등으로 구성되는데요. 연료비 조정 단가는 3개월마다 공시가 되는데 내년 1분기에 대한 내용이 동결로 정해진 겁니다. 나머지 전기요금 구성 항목이 따로 조정되지 않을 경우 전기요금이 동결되는 구조입니다. 다만 전력량 요금 등 다른 요인은 중도에 변경되기도 합니다. 올해 10월 산업용 전기요금의 경우엔 이 전력량 요금이 조정된 바 있습니다. 주택 가정용 요금의 경우 지난해 5월 이후 동결 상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요금 동결 기조가 이어질수록 이미 천문학적인 재정난에 시달리고 있는 한전의 경영 사정이 더 나빠질 수 있죠.
네, 한전은 장기간 국제에너지 가격 상승분을 요금에 반영하지 못해 팔수록 손해를 보는 역마진이 발생해 대규모 부채가 쌓였습니다. 올해 상반기 한전의 연결 기준 총부채는 약 203조 원, 누적 적자는 약 48조 원에 달하는데요. 한전은 지난 2019년부터 해마다 약 2조 원대의 이자를 지불해왔고 지난해의 경우 이자 비용으로만 4조 5천억 원을 지출했습니다. 탄핵 정국과 내수 부진 등 요금 인상 동력이 약해지면서 요금 현실화 지연에 따른 한전의 재정난이 더 나빠질 것이란 우려가 나옵니다. SBS Biz 인재입니다.
집 문제 때문에 차곡차곡 모아왔던 퇴직연금을 중도에 빼는 젊은 층이 늘고 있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퇴직 이후의 노후를 위한 자금인데 이렇게 미리 빼면 노후 안전판이 사라진다는 지적에 정부가 인출 요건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서주연 기자.
네, 서주연입니다.
네, 중도 인출이 많아졌다고요.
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DC형 퇴직연금 중도 인출 인원은 6만 4천 명, 인출 금액은 2조 4천억 원입니다. 1년 새 인원은 28%, 금액은 40% 각각 늘어 2019년 이후 감소세던 것이 반등했습니다. 중도 인출 이유로는 절반이 넘는 53%가 주택 구입 목적이었고 전월세 비용 충당도 28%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연령대를 보면 30, 40대가 76%로 대부분이었고 50대가 15%로 뒤를 이었습니다.
중도 인출 요건을 강화한다고요.
네, 현재 퇴직연금 중도 인출은 주택 구입과 주거 임차, 6개월 이상의 장기 요양, 파산이나 회생 등을 이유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정부는 이 요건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주요국처럼 영구장애, 과도한 의료비, 주택 압류 등으로 중도 인출 사유를 엄격하게 한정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경우 사망이나 영구장애 등의 경우에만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정부는 그동안 납입한 퇴직연금 금액을 감안해서 주택 대출을 지원해주는 적립금 담보대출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SBSBiz 서주연입니다.
내년 1월부터 굳게 닫혔던 은행권 대출문이 다시 열립니다. 은행마다 가계대출 총량이 새롭게 설정되기 때문인데요. 최나리 기자.
네, 채널입니다.
네, 가계대출 조이기에 나섰던 은행권 변화 움직임이 있다고요.
네, 주요 은행들이 새해를 앞두고 가계대출 제한 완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우선 우리은행은 오늘부터 비대면 가계대출 중단 조치를 해제합니다. 국민은행은 현재 1억 원으로 묶인 주택담보생활안정자금의 대출 한도를 늘리거나 폐지하는 방안, 또 지난 8월 중단했던 신규 주택담보대출 모기지 보험을 다시 적용하는 방안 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만약 보험 적용이 다시 이루어지면 서울 지역의 경우 5천만 원 이상 대출 한도가 늘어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KB 이외에 다른 대형 은행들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NH농협은행은 이달 30일부터 비대면 직장인 신용대출 4개 상품을 다시 판매합니다. 내년 1월 2일부터는 임대인 소유권 이전 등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도 다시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신한은행은 지난 17일부터 생활안정자금 목적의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1억 원에서 2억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대출 모집인 등을 통한 대출도 다시 취급하고 미등기된 신규 분양 물건과 1주택자에 대한 전세자금 대출도 재개했습니다. 다만 완화된 규정은 내년 실행되는 대출부터 적용됩니다. 하나은행 역시 내년 실행 대출건에 대한 비대면 주택담보와 전세자금 대출 판매를 이달 초 다시 시작했습니다. 연말까지 열흘도 채 남지 않은 현재 5대 은행 대부분의 총량 목표를 넘어섰지만 일단 새로 총량이 설정되는 만큼 연초 가계대출 문턱을 낮출 수 있는 여유가 생긴 것으로 풀이됩니다. SBS Biz 최나리입니다.
은행권이 소상공인 대출에 대해 이자 부담 경감 등 연간 7천억 원 규모의 지원책을 공개했습니다. 일회성 이자 환급에 그쳤던 지난해와 달리 차주별로 조건과 지원 내용이 다릅니다. 오수영 기자.
네, 오수영입니다.
지난해에 비하면 은행권 출연 금액은 줄었네요.
그렇습니다. 은행권이 내년에 소상공인 연 25만 명의 대출액 14조 원에 대해 연간 7천억 원의 이자 부담을 줄여주기로 했습니다. 국내 20개 은행은 향후 3년 동안 2조 원가량을 분담할 전망입니다. 소상공인 차주별로 맞춤형 채무 조정을 하고 폐업자들을 대상으로는 저금리, 장기 분할 상환 프로그램을 도입합니다. 지난해 은행권이 연간 2조 원씩을 출연해서 187만 명에게 85만 원의 이자 부담을 덜어줬던 데 비하면 금액은 줄었지만 금융당국과 은행권은 이자 환급 같은 일회성 지원이 아닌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가지 지원안 구체적으로 볼까요?
네, 맞춤형 채무조정, 폐업자 지원, 햇살론 119 등 상생보증대출, 은행권 컨설팅 등 4가지입니다. 정상적으로 대출을 상환하고 있긴 하지만 앞으로 연체 우려가 예상되는 소상공인 차주는 이르면 내년 3월부터 금리 감면 등 맞춤형 채무 조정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기존 사업자 대출을 최대 10년간 장기 분할 상환 상품으로 대환 가능하며 금리 감면은 평균 2.51%포인트, 차주당 연간 121만 원 이자 경감이 가능할 것으로 은행권은 추산합니다. 사업을 더 이상 유지하기 어려운 소상공인이 큰 부담 없이 사업을 정리하고 남은 대출금을 천천히 상환할 수 있도록 최장 30년까지 장기 분할 상환도 지원됩니다. 재기 의지가 있는 사업자들을 위해 출시되는 햇살론 119를 통해 연 3만 명이 6천억 원을, 성장업 대출을 통해서는 연 2만 명이 1조 1천억 원을 대출받을 수 있을 것으로 은행권은 보고 있습니다. SBS Biz 오수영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회사의 의사결정을 내리는 등기이사는 보통 주주총회를 통해 선출되고 정해진 임기도 있죠. 그런데 이런 사람이더라도 근로계약서를 작성했다면 근로자로 봐야 한다는 법원의 판단이 나왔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박연신 기자.
네, 박연신입니다.
네, 이번 법원이 진행한 소송 내용부터 전해주시죠.
서울행정법원은 지난 10월 한 주식회사의 등기이사로 재직 중인 A씨가 중앙노동위원회를 상대로 낸 부당해고 구제재심 판정 취소 청구 소송에서 원고 승소 판결을 내렸는데요. 원고 A씨는 지난 2014년 입사 후 2016년 이사로 선임됐고 지난 2022년 9월까지 등기이사로 재직했습니다. 이후 사측에서 징계 사유를 들어 A씨에게 해고 통보를 내렸는데 A씨는 이를 부당해고로 보고 구제를 신청한 건데요. 지방노동위원회는 사측이 A씨에게 원직 복직과 해고기간의 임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인용했지만 사측은 이를 불복한 겁니다. 이후 중노위는 다시 원직 복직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했고 임기 만료일까지의 근무를 근로로 본다고 봤는데요. 이에 대한 재심 판정을 위해 A씨는 행정법원에 취소해달라는 소송을 제기했고 재판부는 A씨의 손을 들어준 겁니다.
자, 그러니까 핵심 내용으로 보이는 게 이사 임기 만료일까지만 근무하는 것이었다라는 게 중노위 판단인 이 부분 같은데요. 법원이 이걸 뒤집은 거죠.
네, 우선 재판부는 A씨는 사내이사로 등기가 이루어진 것과 상관없이 근로계약이 유지됐기 때문에 이사 임기 만료가 회사 근로계약 만료를 의미한다고 볼 수 없다고 판시했는데요. 또 등기이사인 A씨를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로 볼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근로계약에 따라 대표이사 등 사용자 지휘와 감독 아래 일정한 근로를 제공했고 그에 따른 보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SBSBiz 박연신입니다.
반도체 설계기업 파두가 지난해 매출을 부풀리며 상장해 논란을 빚은 바 있죠. 파두뿐만 아니라 상장을 주관한 NH투자증권 관계자들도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지웅배 기자.
네, 지웅배입니다.
네, 상황 먼저 전해주시죠.
네, 금감원 자본시장 특별사법경찰은 파두와 NH투자증권 관련자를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다고 어제 밝혔는데요. 상장 과정에서 매출 급감 사실을 숨기고 기업 가치를 부풀렸다는 이유에서입니다. 파두는 지난해 8월 상장 당시 1조 원이 넘는 몸값을 자랑하며 코스닥 시장에 입성했으나 11월쯤 3분기 실적을 공시한 후 주가가 급락한 바 있습니다. 상장 당시 제출한 증권신고서상에는 지난해 연간 매출액 추정치가 1,200억여 원에 달했는데요. 공개된 실제 매출은 2분기와 3분기 각각 5,900만 원, 3억 2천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네, 그간 이루어졌던 금감원 조사에서는 어떤 문제가 드러났습니까?
네, 특사경 수사 결과 파두 경영진은 2022년 말부터 주요 거래처 발주 감소와 중단으로 매출 급감이 예상되는데도 이를 반영하지 않고 예상 매출액을 산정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NH투자증권 관련자는 예상 매출액을 더 키워 파두와 공무원 혐의를 받습니다. 아울러 파두 경영진은 상장 예비 심사 신청 직전인 지난해 2월 이런 사실을 숨긴 채 사전자금 조달로 투자를 유치하고 보유 주식을 매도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금감원은 파두 사태를 계기로 주관 증권사들이 마련한 내부 통제 기준이 합리적인지 여부를 점검 중입니다. 이와 함께 신규 상장 직후 주가나 실적이 급감한 기업 등엔 사후 심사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SBS Biz 지웅배입니다.
미국 정부가 의회의 극적인 임시 예산안 처리로 셧다운 사태를 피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주장했던 부채 한도 폐지 관련 내용은 빠졌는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김기호 기자.
네, 김기호입니다.
네, 이게 또 하나의 시장 악재가 될 거란 우려가 컸는데 아슬아슬하게 통과는 됐습니다.
네, 미 상원이 현지 시간 21일 임시 예산안을 찬성 86표, 반대 11표로 가결했습니다. 정확한 시간은 21일 0시 40분에 통과됐는데요. 20일 자정으로 설정됐던 시한을 40분가량 넘겨 잠시 동안 셧다운에 돌입했다고 볼 수 있지만 시한을 넘기기 전에 상원이 예산안 투표에 합의했기 때문에 공식적인 셧다운 절차는 발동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앞서 하원에서는 찬성 366표, 반대 34표로 통과됐습니다. 상원에서 가결된 예산안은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까지 하면서 곧바로 발효됐습니다. 임시 예산안 통과로 내년 3월 14일까지 현재 수준의 정부 예산 편성이 연장됐고요. 1,000억 달러 규모의 재난구호 예산과 100억 달러에 달하는 농민 지원 예산 등이 마련됐습니다.
네, 그런데 트럼프 당선인이 요구했던 부채 한도 폐지 관련 내용은 빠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서 트럼프 당선인은 민주공화 양당이 합의했던 임시 예산안에 반대 입장을 밝히면서 부채 한도 폐지 내용을 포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공화당이 부랴부랴 부채 한도 2년 유예 등이 포함된 수정안을 마련해 하원 표결에 붙였지만 공화당 내에서도 반대표가 나오면서 부결됐고요. 결국 양당은 다시 협의를 거쳐 트럼프의 요구 내용을 빼고 내년 부채 한도를 1조 5천억 달러 높이는 대신 향후 정부 지출은 2조 5천억 달러 순삭감하는 방안으로 돌파구를 찾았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 등 미국 언론은 트럼프의 요구 사항과 더불어 일론 머스크의 개입 또 공화당 내부 반대 등에 주목하면서 향후 취임 이후 정책 입법 과정이 쉽지 않을 것임을 보여줬다고 분석했습니다. SBS Biz 김기호입니다.
내년 전국 아파트 입주 물량이 2021년 이후 가장 적은 수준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부동산 중개 플랫폼 직방에 따르면 내년 아파트 입주 물량은 23만 7천여 가구로 집계돼 올해보다 22% 줄어들 것으로 관측됩니다. 다만 서울은 내년 3만 1천여 가구로 올해보다 33% 늘어나 수도권에서 홀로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추운 날씨지만 대기순환이 원활합니다. 전국 미세먼지 농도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도 전지역 공기질 깨끗한 가운데 독산 3동과 도림동, 신길 1동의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낮습니다. 오늘 한낮엔 서울 3도로 쌀쌀하겠고 부산은 9도로 비교적 기온이 높겠습니다. 동해안을 따라서는 대기가 건조한 가운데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산불 등 화재 예방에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오후에도 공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 WH와 환경부 기준으로 전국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인 내일 중서부를 시작으로 공기가 탁해지면서 크리스마스 당일엔 영동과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의 공기질 나쁨 단계로 탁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